네, 우리 계속해서 모세오경을 보고 있습니다. 모세오경 네 번째 시간, 출애굽기 두 번째 시간이죠. 출애굽기 이십 장 일 절에서 십칠 절까지의 내용을 가지고 우리 출애굽기 두 번째, 어, 내용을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그러니까 지지난주에 출애굽기 첫 번째를 나눴습니다. 그 첫, 출애굽기의 첫 번째 핵심은 출애굽이 유월절에 이루어졌다는 점입니다. 오늘 출애굽기 두 번째 핵심, 오늘 나누게 될 말씀은 출애굽기의, 출애굽의 목적이 말씀을 주시기 위함인 것입니다. 출애굽의 목적이 말씀을 주시기 위함이었다. 특별히 말씀을 주셨는데 어떤 말씀을 주시나요? 십계명을 주십니다. 이 십계명은요, 다른, 어, 저자들, 어, 다른 그 기록한 사람들이 쓴 것이 아니고요, 하나님이 친히 써주신 말씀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잘 알다시피 성경은 천오백 년의 기간을 거쳐서 사십여 명의 사람들로 이야기를 하여금, 어, 성경이 쓰여졌는데, 이 십계명만은 하나님께서 친히 손수 써주셔서 모세에게 전달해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귀한 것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이 십계명을 통해서 우리에게 교훈하시는 것을 세 가지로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를 확인해주고 확증한다는 것입니다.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를 확인하고 확증합니다. 여러분, 이집트에서 이제 탈출한, 어, 이스라엘 공동체가요, 이제 광야로 왔습니다. 광야로 왔는데 풀 한 포기도 없고 물 한 방울도 없고 먹던 음식이 없는 곳이니까 이들에게 필요한 게 의식주 해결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의식주가 해결되거나 아니면 광야에서 벗어나 다른 곳으로 가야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뜬금없이 무슨 법 같은 거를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들 입장에서는 아니, 광야에서 우리를 억압할 셈이냐, 또 다른 파라오의 횡포냐라고 따질 수 있었을 것이에요. 뭐 하자는 거야? 라고 의심쩍게 반응했을 수도 있었을 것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은요, 니네 앞으로 해야 될 과제입니다. 과제다, 이거 해야 된다 라고 던져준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십계명을 오늘 보았는데 하나님과 사람과의 계약처럼 보입니다. 여러분, 계약을 맺을 때요, A라는 사람과 고용주와 B라는 피고용주 사람의 계약을 보십시다. 이제 고용주와 피고용주의 관계라면 내가 이 사람을 위해서 내가 가진 요리 기술이나 시간을 투자할 테니까 나를 시간당 얼마씩 주십시오. 어, 이런 게 계약이죠. 혹은 내가 이 축구팀을 위해서 몇 년간 뛸 테니 주급을 이 정도 주시고 에이전트 피 이 정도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서로 계약을 맺을 때 서로 상호 간의 이익을 위해서 계약을 맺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 이 당시 때의 계약은 맺는 주종관계, 즉 권위자가 계약을 맺을 때 항상 피해를 보게 돼 있습니다.
상호간의 이익이 아니에요. 굳이 권위자가요, 계약을 맺을 필요가 없습니다. 힘에, 힘에 의해서, 권력에 의해서 눌러서 굴복시켜서 착취하면 되었습니다. 즉 계약을 맺으면 오히려 권위자가, 그 주권자가 더 불이익을 받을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럼에도 하나님은 이들과 계약의 형태를 가진 십계명을 주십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과 이들과의 관계를 셋업하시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 입장에서 책임을 다하는 자세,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하나님의 자녀로서 책임을 다하는 자세로 관계를 쌓고 돈독히 하기 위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요, 이들을 볼 때 새로운 삶을 부여받았습니다. 이들에게 필요한 것이 다른 어떤 것도 아니라 새로운 사람으로 세워지기를 원하셨습니다. 환경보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가 잘 알다시피 자기 자신입니다. 자신이 변화되지 않고 환경 탓하고 배경 탓해봤자 아무런 소용이 없음을 우리가 잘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요, 이들과 관계를 다시 한번 확인시켜주고 하나님의 사람들에 걸맞는 수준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또 누릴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이 사랑의 계명을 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요, 우리가 지금 믿고 있는 그리스도교를 볼 때 종교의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엄밀하게 말해서 그리스도교는 종교라기보다는 관계라는 사실이 더욱 적합합니다. 그래서 출애굽기 이십 장 일 절에서 이 절을 한번 보십시오. 나는 너희가 종살이하던 이집트 땅에서 너희를 인도해낸 너희의 여호와 하나님이라. 십계명의 서두에서 무엇보다도 먼저 하나님께서 규정해 주시는 나와 너의 관계를 먼저 언급하십니다. 하나님의 은총이 먼저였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그분의 계명을 먼저 던져 놓으시고 너희 이거 지켜야 된다라고 하기 이전에 먼저 그들을 구원해 주신 은총을 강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먼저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베풀으신 놀라운 일을 너희가 항상 이것을 기둥으로 삼아 너희 내면의 뿌리로 삼아서 살기를 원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도, 그래도 질문해 볼 수 있습니다. 결국 그래도 이 계명으로 인해서 우리를 구속하는 거 아니야? 여러분, 과연 그렇습니까? 결코 아닙니다. 오히려 자유를 줍니다. 십계명의 몇 가지 예를 한번 들어보십시다. 이 계명을 우리를 구속하는 것 아닌가요? 라는 질문은요, 다르게 바꿀 수 있습니다. 이 계명을 파기하고 무시하고 어기고 업신여길 때 우리에게 어떤 일이 발생할지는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 수 있습니다.
이 십계명을 무시한다라고 한번 가정해 보십시다. 간음을 하는데도 오히려 권장하고 뭐 어때 내 인생인데 아 그냥 노는 게 노는 거지. 절도를 해보십시오. 내가 훔친 물건 때문에 며칠은 좋습니다. 그런데 걸리면 어떤 처벌을 받을지 모릅니다. 살인을 일주일에 한 번씩 두 번씩 계획을 하고 그것을 실행에 옮긴다? 하나님이 아닌 다른 신들을 섬기고 우상을 만들고 부모를 공경하기는커녕 업신여기고 무시하고 때리고 거짓말을 밥 먹듯이 하고 없는 말을 끊임없이 만들어서 이간시키고 자족시키는 거는 자족하기는커녕 어떻게든 남의 재산을 항상 눈독 들이면서 물건을 탐하는 것을 멈추지 않는다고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그냥 여기 있는 사람들 몇몇이 아니라 리치몬드 전 지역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한번 이것을 이렇게 실행해 본다고 생각합니다. 개판도 이런 개판이 없을 것입니다. 칼부림이 나고요. 싸우고 네가 잘났네 내가 잘났네. 우리와 관련한 모든 관계와 질서는 완전히 파괴되는 것입니다. 가정은 물론 그냥 기본으로 파괴되는 것이죠. 물론 또한 하나님과의 관계도 완전히 파손되는 것입니다. 제가 며칠 전 그 아티클을 이렇게 보게 됐는데 그 영상을 한 개를 보게 됐습니다. 의학회의 그 의학 박사들이 이제 박, 발, 이제 발제를 하는 것입니다. 발표를 하는 것입니다. 근데 박사들이 이제 발표를 하는 가운데 그 어느 한 분과, 어, 산부인과 의사가 나와서 이제 발제를 하는데요. 어느 한 남성이 갑자기 나와서 이 의사의 뺨을 세게 걷어 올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뭔 일인가 봤더니 이 싸대기를 날린 그 남성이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칠 년 전 뉴욕에서 내 와이프의 한 짓을 내가 알고 있어. 그러면서 이 남자가 깜짝 놀랍니다. 그러면서 한 대 더 때리고 딱 가요. 그 저명한 의사가 아무런 말을 못합니다. 그 남자의 폭행에 대해서 고소를 하지 않네요. 자신의 한 짓이 완전히 발각되었고 그 자리에서 많은 그 학회의 많은 사람들에게 수치를 입은 것입니다. 한 일례이지만 이와 같이 십계명을 거스른 일이 여러 부주의 종류의 일들이 시시때로 때로 일어난다면 거기에는 반드시 죽음의 냄새가 있고요. 고통의 냄새가 있고요. 수치의 냄새가 진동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주신 계명이 아, 힘들고 우리를 억압하는 것이 아닌가라고 하는 질문에 오히려 정반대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요한 일서에 요한 사도는 오 장 삼 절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계명은 절대로 무거운 것이 아닙니다. 쉬운 성경에 보니까 하나님의 명령은 우리가 지킬 수 없는 만큼 그렇게 힘든 것이 아닙니다.
또 더 나아가 신명기 십 장 십삼 절에 이렇게 말을 합니다. 너의 행복을 위하여 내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킬 것이 아니냐. 하나님의 행복을 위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계명을 진지하게 받아들이고 준수하는 게 아닙니다. 누구의 행복이요? 우리의, 우리 각자의 행복을 위해서 주어졌음을 다시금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학자 제임스 패커가요, 이 내용을 정확하게 이렇게 설명합니다. 창조주 하나님과 그리스도인과의 관계는 처음부터 끝까지 나와 너의 인격적인 관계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자들과 하나님은 서로 사랑하고 섬기는 관계, 서로에게 귀 기울이고 반응하는 관계, 서로 요청하고 주고받는 나누는 관계를 맺기 위해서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셨고 그의 계명을 주셨다는 것을 압니다. 십계명이 왜 우리에게 주어졌는가? 아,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를 다시금 확인하고 어, 확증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두 번째, 이 십계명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우리의 신앙을 위한 거울이 됩니다. 우리의 신앙을 위한 거울이 됩니다. 여러분, 유치원에서요, 그 선생님들이 아이들을 케어하고 가르치다 보면 항상 늘 두 부류로 나눈다고 합니다. 첫 번째 부류는 뒷정리하라고 하면은 이렇게 잘하는데 선생님이 안 보고 있거나 다른 데 가면 더 어지럽히고 말을 안 듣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이 그것을 알고 매를 들고 오거나 혹은 그 맛있는 것을 상으로 주기 위해서 딱 오면 그때 이제 더 잘하는 아이들, 그, 그들이 이제 하나의 부류인 것입니다. 또 다른 부류는 선생님이 보든 말든 선생님이 시키는 대로 자기가 어지럽힌 거 있으면 치우고 정리를 하는 아이죠. 그러니까 겉으로는 잘하나 속으로는 다른 경우가 굉장히 많다는 것입니다. 그 어느 트럭 운전사가요, 자기의 범퍼 뒤에 이제 스티커를 이렇게 붙여놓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뭐 학교를 붙여놓거나 어떤 좋은 메시지 같은 거를 붙여놓는데 이 트럭 운전사가 두 개의 스티커를 붙여놨네요. 왼쪽 귀등허리는 나는 예수님을 사랑합니다. 그런데 오른쪽 귀퉁이에는 큰 이탈릭식 글씨체로 이렇게 써놨어요. 내 차를 건드리면 너의 얼굴을 부셔놓겠다. 여러분, 이 스티커를 보면요, 어, 대놓고 자신의 어리석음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도 여기에 속한 자가 아닌지 진지하게 한번 물어봐야 됩니다.
이는 그냥 대놓고 드러내놓고 그렇게 자신의 어리석음을 드러냈지만 우리는 잘 숨겨놨기 때문에 걸려서, 아, 걸리지 않아서 그렇지 이 자와 별반 다르지 않는 자가 아닌가 생각해 보아야 됩니다. 우리가요, 십계명을 거울 삼아 볼 때 당당하고 떳떳할 때가 굉장히 많습니다. 살인하지 않았기 때문에, 도적질하지 않았기 때문에, 신상을 만들지 않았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그런데 사실 십계명은 겉에만 치중하는 계명이 아닙니다. 속에도 적용하는 계명입니다. 광야 시대에요, 이 십계명을 받은 이스라엘 백성들로부터 예수의 시대까지 이르러 많은 자들이 이 십계명을 준수했습니다. 그리고 성경을 연구하는 학자들도 굉장히 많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이 십계명에 대해서 문자적인 접근에만 머물기를 굉장히 선호했습니다. 그래서 일례로 제삼 계명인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는 이 명령을 어떻게 지키냐면요, 사람과의 약속을 지킬 때 자신의 발언이 하나님의 이름이 들어가지 않으면, 그리고 관련이 없는 내용이면 얼마든지 자신의 말을 깨트려 버렸습니다. 그 말에 책임을 지지 않았습니다. 얼마나 이중적입니까? 그런데 이것이 사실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요, 십계명을 잘 지킨다는 너희가, 어, 너희의 계명을 지킨다고 하면서 그 계명이 자신의 속을 들여다보지 않는 거짓 위선에 크게 질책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사상가이고 작가인, 어, 칼리 지브란이 쓴, 어, 반항하는 정신에 대해서, 어, 반항하는 정신의 책을 통해서 이 겉과 속이 다른 이중성을 잘 지적했습니다. 이렇게요. 어떻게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산다고 하면서 계명이 뜻한 바 모든 것을 다 저버릴 수 있습니까? 마음이 욕심으로 가득 차 있으면서 어떻게 신앙을 영위한다는 것입니까? 당신들은 겉으로는 당신들의 육신을 죽이는 채 하나 속으로는 당신들의 영혼을 죽이고 있습니다. 겉으로는 이 세상의 모든 세속적인 것들을 질색인 양 하면서도 속마음은 탐욕으로 부풀어 있습니다. 저는 이 대목에서 크게 이렇게 확 와닿더라고요. 당신들은 겉으로는 육신을 죽이는 채 하나 속으로는 당신들의 영혼을 죽이고 있다. 누가 죽이는 거예요? 내가 내 스스로 속의 영혼을 죽이고 있다. 이중성과 위선을 꼭 집어서 말해준 것입니다. 십계명을 우리에게 주셨을 때 거칠에 잘하고, 아, 종교인의 모습 갖추면 돼 라고 이렇게 주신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겉과 우리의 속의 거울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를 망하게 하는 게 아니라요, 우리를 오히려 살리게 하고 더욱 풍성한 삶으로 이끄는 거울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계명이 필요 없다고 하는 주장은 너무나도 말이 안 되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계명 없이 하나님 사랑할 수 있죠. 십계명 없이 내가 사랑할 수 있죠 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주장하기도 해요. 저는 계명에 그다지 관심이 가지가 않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저를 사랑하는 것도 알고 있고요. 저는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맞는 말입니까? 계명 없이 하나님을 사랑했다는 말은 하나님께서 잘 짜놓으신 아름다운 선율을 그려놓은 그 악보, 클래식이라는 연주 속에서 혼자 재즈 연주하겠다는 말과 같습니다. 그래서 현 시대에 하나님을 믿고 있는 사람들의 큰 문제 중 하나는 율법 폐기론자들입니다. 십계명 폐기론자예요. 하나님의 계명은 나에게 아무런 소용이 없어. 나에게 아무런 영향을 미치지 않아. 십계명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의 사랑만 주구장창 입으로 외쳐댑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보시면 크게 다릅니다. 예수님이 어땠습니까? 하나님의 사랑을 무수히도 강조하고 외쳤던 분이십니다. 그런데 그분은요, 하나님의 계명을 무시하거나 폐기하거나 하등한 것으로 여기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십계명이 영원한 권위를 지니셨고 참 신앙의 중심이 된다고 단언하셨습니다. 그리고 십계명이 그, 금하는 그릇된 행동뿐 아니라 그릇된 태도까지 자세히 설명해 주면서 이를 회피하지 못하도록 못 박아 주셨죠. 예수님 자신도 십계명을 지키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이 십계명을 무시하면서 절대로 하나님을 사랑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 십계명을 통해서 우리의 겉을 보고 속을 보게 되는 것이죠. 그러함으로 우리가 우리 자신을 볼 때, 아, 이 법에 대해서 내가 좀 부족하구나. 아, 나는 여기서 계속 넘어고치구나. 이걸 깨달으면서 더욱더 주님을 의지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므로 십계명은 겉 거울일 뿐만 아니라 우리의 속을 위한 속 거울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 수요 때, 수요 모임 때 그 성숙자 반에서 이 십계명을 나눴습니다. 그 십계명을 나누는 가운데 이 계명에 보면요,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라라고 말을 하십니다. 그래서 출애굽기 이십 장 십이 절에 가면 너희는 나를 비겨서 은으로나 금으로나 너희를 위하여 신상을 만들지 말라. 그러니까 신상을 만들지 않으면 되나 라고 했을 때 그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늘 문자적인 접근이 아니라 마음속의 우상조차 빚지 말라는 내용을 나눴습니다.
그래서 그 우리가 과연 마음속에 빚는 우상이 뭐가 있을까 하면서 다섯 가지를 나눴는데요. 이 부분이 우리에게도 적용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은 나를 가장 사랑하신다. 이것이 마음속에 빚어지는 우리의 우상입니다. 하나님은 나를 가장 사랑하신다고 여기면서 다른 사람은 사랑을 입지 않는다. 그게 아니라는 것이죠. 내가 하는 일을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신다. 내가 하는 일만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다른 사람이 하는 일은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다. 이런 식의 마음속에 빚어지는 우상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나만을 통해서 역사하신다. 이것 또한 우리의 마음속에서 빚어지는 우상입니다. 내가 주님을 위하여 일하는 이상 나의 일은 반드시 성공해야 된다. 여러분, 이런 관점으로 보면 사도 바울이 가장 비참한 인생입니다. 그는요, 참수형을 당해서 죽었거든요. 그러니까 성공이 아닌 것입니다. 그런데 어, 내가 쇠하여질지라도 하나님의 복음이 증거되는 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면 그것이 아무런 상관이 없는. 그러니까 나의 일은 반드시 성공해야 된다는 그 마음의 우상이 우리 안에 빚어지고 있지 않은지 한번 확인해 볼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또한 내가 하나님의 일을 행하는 이상 그 결실은 반드시 내가 거두어야 된다 라는 이 마음속에 빚어지는 우상이 있지 않은지 우리가 잘 살펴봐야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거울은 우리의 겉을 뿐만 아니라 우리의 속을 다시금 이렇게 보게 하는 십계명인 것입니다. 마지막입니다. 십계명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알 수 있는가? 십계명을 통해서 하나님의 성품을 알게 됩니다. 하나님의 성품을 알게 된다. 여러분, 현대의 세속 사회를 보십시오. 십계명에 어긋난 잘못된 성, 의식, 착취, 폭력, 야비한 기업 운영 방식, 계층 간의 투쟁, 국가 간의 알리바이, 가족 간의 불화 등이 계속 그런 것을 용인하면서 참으면서 그렇게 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대사회를 표현하자면 이것이 맞는 것 같아요. 가장 빠르고 가장 자연스럽고 가장 편리한 방법으로 꺼리낌 없을 정도로 십계명을 거스를 수 있는 사회가 되었다. 여러분, 자칭 너무나 많은 어, 자기가 신이라고 불리는 요소가요, 곳곳에 널려 있습니다. 누구보다도 온라인이나 오프라인을 통해서 거짓으로 사람을 죽이는 행태가 극에 달해져 있습니다. 사람을 존중하지 않고 성으로 매개하는 경우도 심심찮게 허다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십계명을 봐야 합니다. 십계명을 고수해야 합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이 구약의 말씀과 삼천 년이나 된 이 십계명이 바로 이런 상황을 막게 하는 방파제 역할을 감당했던 것입니다. 십계명을 보면 하라라는 명령 세 가지와 하지 말라는 일곱 가지 명령으로 소개됩니다. 여러분, 하지 말라라는 명령이 더 많아요. 하지 말라라는 내용을 보면 꼭 부정적인 인식을 갖게 하고 강압적인 뉘앙스를 갖게 됩니다. 그런데 사실은 어떤가요? 정반대입니다. 경건함과 국민의 삶을 위협하지 못하도록 부정적인 형식을 따왔을 뿐이지, 이 말을 뒤집어 보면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내용의 다른 표현인 것입니다. 이것은요, 절대로 우리를 훼방하는 것이 아니고 가장 좋을, 좋은 길로 우리를 이끄신다는 것을 우리가 잘 알게 됩니다. 하나님의 성품을 드러내는 분명하고 간결한 메시지가 이 십계명 가운데 들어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십계명을 보면 첫째, 하나님의 어떤 성품이 드러난가? 하나님은 창조와 언약의 하나님이십니다. 십일 절에 보니까 나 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만들었다. 그리고 이 절과 오 절, 칠 절, 십 절, 십이 절에 다섯 번이나 나오는 내 하나님 여호와가, 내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이런 말은 하나님의 언약을 나타냅니다. 즉 그분은요, 창조와 언약을 통해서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고요, 남편이 되신 하나님이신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순종과 우리의 결단과 우리의 경배는 오직 하나님께 마땅히 돌리는 것이 맞는 것이죠. 둘째, 어떤 하나님의 성품이 드러납니까? 하나님은 구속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유대인을요, 애굽의 노예 상태에서 구속하신 하나님은 우리 신약 시대에 사는 우리 성도들을 갈보리 십자가라는 대속의 그 깃발을 하나님 대, 대신하고 지불하고 그리스도인들을 죄와 사단의 속박에서 구속하였습니다. 이렇게 얻은 자유는 하나님의 율법, 즉 십계명을 지킴으로써 계속 계속 유지되고 보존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요, 이스라엘 민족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이것을 순종하면 너희가 그곳에 사로잡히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출애굽기 이십 장 십이 절에 뭐라고 약속하십니까? 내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오래 살리라. 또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육 절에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신다. 하나님은 구속하시는 분이십니다. 셋째, 이 십계명을 통해서 하나님의 어떤 성품이 드러나는가? 하나님은 질투하시는 분이시고 심판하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질투하신대요. 질투하라는 단어를 들으면 미성숙하고 도덕적 결함이 있어 보입니다. 그런데 이것은요, 도덕적 결함이 아니라 오히려 도덕적 탁월함을 나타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질투는요, 아내가 자신만을 사랑하기를 바라는 남편의 질투와 같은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거부하고 하나님의 뜻을 업신여기며 하나님의 진실한 마음을 배반하는 곳에는 오 절, 하나님은 심판하는 분으로 방문하십니다. 왜요? 하나님은 질투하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 부분을 조금 더 자세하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로마서 십일 장 이십이 절 제가 읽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준엄하심을 보라. 이 두 가지가 다 있다고 합니다. 인자와 준엄하심은 서로 상반돼 보입니다. 실은 그런데 하나이다. 하나님의 사랑이 두 얼굴로 표현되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요, 자연의 법을 거슬러 강물을 오염시킨다고 가정해 보십시오. 그러나 그 결과로 인해서 강물이 썩는 것, 썩는 것까지는 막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넘어지는 자에게 어미가 있다. 이 말 속에 포함된 하나님의 성품, 이 말에 포함된 의지는 하나님의 성품을 받지 못하고 그것을 거절하는 자에게 엄중한 심판이 있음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본인이 자초하는 것이니 어김이 없을 리 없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 십계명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큰 교훈, 우리에게 십계명을 주신 하나님을 찬양하십시다. 우리의 신앙을 위해서 주신 것이고 하나님의 성품을 알게 하시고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를 확증한 이 놀라운 은혜를 다시 한번 높여드리고 찬송하고 또 이것을 은혜롭게 받아들이는 귀한 복된 성도의 삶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